형님들, 누님들, 친구들, 지금은 여기는 어딘지 아십니까? 경기도 광명입니다. 여기가 왜 이렇게 크냐고요? 원래 그래요. 근데 왜 머리가 이렇게 됐냐고요? 어제 미용실에서 머리를 잘랐는데 저는 파마를 했고요. 샤티TV님은 커트로 했어요. 이제 저희 이제 나가서 의왕 철도 박물관으로 갈 거예요. 아니 근데 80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. 형님들, 누님들, 형님들, 누님들, 아우님들, 지금 지하철을 타려고 지금 다시 가는 중입니다. 아까 저 게임했는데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. 어쨌든 형님, 누님들, 아우님, 지금 우리는 우리는 의왕철도 박물관으로 가고 있어요. 와. 가짜 기차길인가? 어쨌든 저런 게 있어요. 열차 서대구역에서 여기까지는 80분밖에 안 걸리더군요. 80분은 1시간 30분이에요. 별로 안 걸린 것 같던데. 게임하고 왔는데 많이 안 걸렸어요. 저 구독자분들은 많이, 많이 걸렸다 생각하시는데 저는 게임을 해서 많이 안 걸렸다는 생각을. 전철 타는 곳이 저 이제 걸어갈 겁니다. 종아리가 아플 수도 있어서 자, 천천히 갈 겁니다. 여기가 굉장히 커요. 와, 진짜 장난 아니다. 이렇게 큰 건 저 처음 봤어요. 서울에는 좀 작았는데 여기 왜 이렇게 큰지 모르겠어요. 여기 경기도거든요. 아, 와.
여기는 경기도입니다. 제가 왜 그런지 아세요? 딸꾹질이 나서. 와. 저 내리자마자 바로 깜짝 놀랐거든요. 어디 갈 거예요? 카드를 대주세요.
도착역을 선택해 주십시오. 발매 매수를 선택하여 주십시오.
의왕.
음,
와, 너무 덥다.
음.
완전 사막 같은데요. 에어컨이 없어서 너무 덥다. 땀으로 지금 물 샤워했어요. 와, 진짜 장난 아니다. 우와. 와. 와.
태양이 거니까 잘 챙겨?
이거 저 카드 같던데, 이거 제 카드 맞아요?
교통카드. 어린이 교통카드.
어린이 교통 카드라고 하던데.
일회용이야.
아, 여기 써져 있네. 일회용.
자, 여기다가 대면 돼.
어린이입니다.
이거를 저기 앞에다가 잘 넣어놔.
아, 알겠어요. 와, 엄청 크다.
우리 지하철로 환승할 거야.
환승할 거래요. 의왕철도 박물관으로 갈 거죠? 아,
얼음물 좀 줘?
괜찮은데요.